사채 액면 총액 오백만 원, 상환기한 오 년, 그 다음에 발행가액은 오백이십만 원으로 발행하고 납입대금은 보통예금에 입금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사채 발행비 삼십만 원 현금 지급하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 사채 발행가액은 오백이십만 원에서 사채 발행비를 차감해야겠죠. 그래서 사백구십만 원이 발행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발행가액과 액면가액, 그쵸? 요 차액이 지금 십만 원이에요. 마이너스 돼 있죠. 그러니까 할인 발행된 거예요. 그래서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나와야겠죠. 따라서 대변에 언제나 사채는 어, 액면가액으로 적게 됐어요. 오백만 원. 그리고, 어, 차변에 오백이십만 원 보통예금이죠. 그 다음에 사채 발행비 현금 이렇게 됐어요. 결국 보통예금 오백이십에서 현금 삼십만 원 차감한 사백구십만 원이 어떻게 발행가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변의 비죠. 그래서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아, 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일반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언제입니까? 칠월 십오일, 십오일, 십오일 하시고 아, 먼저 대변에 사채 하시면 되는 거죠. 사채 하시고 금액은 얼마? 오백만 원. 그리고 차변에 보통예금 백삼 번 이렇게, 아, 백이 번, 백삼 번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겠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오백이십만 원. 그리고 대변에 아, 백일 번 현금이죠. 현금. 금액은 이십, 아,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 그리고 차변입이죠. 차액 보시면 십만 원. 차변에 사채 할까지 치셔야 됩니다. 그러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죠. 할인 발행 차금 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